안녕하세요. 코인 알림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진 개발로 유명한 유니티와 메타버스 종목 중에서 최근 많은 관심을 받았던 질리카 관련 호재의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매일매일 코인 추천, 매수, 매도 신호 함께 드리면서 여러가지 코인 정보에 대한 정보들을 공유하는 그런 자유소통 공간입니다. 자, 본방에 입장하는 조건이나 비용 등 일체 없기 때문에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본문 더보기나 댓글에 상담 링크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최근 질리카는 280원, 약 280원대까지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었던 코인입니다. 그 이후에 계속된 비트코인 하락과 더불어서 계속된 하락으로 고점 대비 약 70% 정도의 하락을 보여줬던 그런 코인인데요. 고점 대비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의 분노를 유발했지만 이 최근 나온 메타버스 플랫폼 중에서는 퀄리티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만큼 기존 홀더분들이나 신규 진입자들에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간략하게 내용을 한번 보자면 질리카가 유니티용 SDK 출시 내용입니다. 자, 5월 30일에 질리카의 게임 기술 책임자가 개발자와 웹 3.0을 연결하기 위한 질리카 SDK를 출시한다는 소식이고요. 자, SDK라는 건 개발자 개발 키트인데 유니티의 3D 개발자가 유니티 SDK를 통해서 질리카 블록체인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메타폴리스와 이 질리카 게임 생태계 확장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목표를 잡았습니다. 질리카가 올해 출시한 이 메타버스 플랫폼인 메타폴리스와 그리고 유니티, 언리얼 엔진, 엔비디아 옴니버스 등 다양한 기술을 통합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유니티가 이번 우선적으로 적용이 됐고요. 개발자들의 onboarding 편의성 증대와 이 개발자 키트를 통해서 간소화된 도구 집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SDK의 기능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다른 블록체인으로 onboarding 편의성을 증대시켜주고요. 여기에 NFT까지 지원되는 게 포함됩니다. 개발자들에게 심플 코드, 그리고 장면, prefab, 스크립트 등 다수의 도구를 제공하면서 ecosystem을 upskilling하는 가이드 문서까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질리카의 장점을 한번 요약해보자면 블록체인 거래 사이의 지연은 이 웹 3.0 게임 내에서 간소화된 게임 경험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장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질리카는 이 sharding을 사용해서 초당 최대 2500개의 transaction을 제공할 수 있고요. 여기에 질리카 게임 개발 스튜디오의 경험까지 제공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질리카 게임 생태계에 다양한 게임 개발자들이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SDK를 통해서 확장 예정이고요. 질리카의 전망을 한번 보자면 현재 질리카는 64.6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약 4%에서 5% 정도 상승한 모습입니다. 최근 연이은 하락에 이어서 어느 정도 박스권에 진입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웨이브나 이 스테픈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 같지만 여기에 엑시 인피니티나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플로우 등등 이 메타버스에 관련 테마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질리카도 주시하고 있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니티도 기대가 되고 있는 그리고 시총이 높은 종목인 만큼 유니티 움직임에 따라서 질리카 또한 변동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유니티와 질리카를 같이 살펴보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메타버스가 망해간다는, 그리고 NFT가 망해간다는 소리가 많지만 그래도 질리카의 메타폴리스는 기대감이 있고 최근 상승세 이후에 되돌림은 진행이 되었었지만 아직은 홀더들이 많은 만큼 잘 고려해서 투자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질리카에 대한 호재 내용 살펴봤고요. 질리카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 메타버스나 NFT 관련 코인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서 추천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부터 매도까지 신호를 드리고 있고요. 자, 추천 신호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 코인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들 다 공유하는 그런 자유소통 공간이기 때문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입장 가능합니다. 입장 방법은 유튜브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상담 링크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질리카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